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디즐입니다. 디자인 학과생들의 가방 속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라는 주제로 여러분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이거는 이상한 거 아니고요.
잠깐만, 카페 얼마나 마시는 거야? 씨발, 나도 먹기 싫어.
이게 뭐죠?
아, 이게 진짜 띵작이에요.
어?
어. 어, 아, 자, 자.
자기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호학번 정도연입니다.
이사학번 유지라고 합니다.
이학번 손가현.
장주영입니다.
이공학번 박관영입니다.
정태관입니다.
동관혁입니다.
아, 저의 가방에는 어, 좀 싸구리한 게 좀 많은데요.
중간중간에 조금 더.
<laughs> 일회용 칫솔을 들고 다녀요.
어, 찢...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아, 근데 어, 찢어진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필통을 들고 다니는데요.
아, 필통이.
네, 꼬질꼬질해 이거.
<laughs> 디자인과니까 약간 흑연 묻힌 그런 흑연 묻히고 약간 그냥 노트 땀나니까 약간 <laughs> 바디미스트.
예, 예, 예. 아, 흑연 묻힌. 음. 아.
응, 필수품.
어, 이클립스.
이클립스.
어, 말 나온 김에 이클립스 한 개 좀 들고 와가지고.
아, 예. <laughs> 이것도 흑연 묻으네요.
음?
<laughs> 예, 약간 왜 더러워진지 모르겠는데 한 달도 안 됐어요.
한 달이라고?
<laughs> 한 달도 안 됐어요.
야, 한 달.
<laughs> 진짜 한 달도 안 됐어요.
한 달도 안 됐다고?
진짜 한 달도 안 됐는데 패드도 들고 다니는데 이, 이것도 흑연 때문에 이렇게 더러워.
음, 아, 네네. 저거.
이게 다, 다 더러워져가지고
음, 음, 음. 혹시 약간 뭐 수업 들으실 때 약간 자주 쓰시나요? 에어패드?
안, 안 쓰는 것 같아요.
안 쓰.
<laughs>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럼 언제 쓰시나요?
넷플릭스 볼 때.
아, 넷플릭스 볼 때.
안녕하세요. 일단은요, 제 애장템 자자자.
뭐죠?
어. 기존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무신사에서 산 헤드셋입니다.
무신사에서 산 헤드셋.
다음은요, 자자잔. 아니, 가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 뭐냐, 가방을 가져오라고 했지 왜 기타를 가져오셨죠?
아니, 아니 가방이잖아요. 어떻게 됐든 기타, 가방, 가방 선물로 받은 키링이 달려있고요.
어?
어, 어, 아, 자, 자, 자.
저게 뭐죠?
어, 락스타의 기본 템입니다. 아무튼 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얘는요, 트레몰로 암이라고 띠리릭 돌려가지고 와와와와.
네.
어, 어, 피크가 아직 남아있었네요.
아, <laughs> 어.
기타 닦는 기타 스트랩, 유에프오 키링. 소리도 나요.
피
심지어 소리도 남. 꽝.
베, 베크로.
쓸모없어서 내.
기타 용품 어, 밖에 없네요?
아니요, 아니요. 딴 것도 있어요. 짜자잔.
어, 또, 어.
눈알 키링. 귀엽죠? 짜자잔.
오, 오!
오! 제 기타입니다.
아, 멋있다, 이거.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약 두 달 됐습니다.
아, 이 개월 차.
네.
어떻게 한 곡 한번 부탁.
아, 가능하죠.
약간 뭐 밴드 약간 이런 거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또 건양대학교 밴드 알아이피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거기서 약간 기타 치시는 건가요? 그러면?
보컬이긴 한데 기타를 치고 싶은 기타.
제 가방에 뭐가 많아서. 제 가방은요, 샌프란시스코 출신이거든요. <laughs> 일단 여기 앞주머니에는 화장품들이 이렇게 핸드크림과 화장품이 이렇게 들어있고,
왜 두 개야?
핸드크림 향이 다르고요. 이제 이거는 복숭아, 아니요, 아니요.
아, 왼손 하나, 오른손 하나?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선글라스고요.
좋네. 샌프란시스코 왔다 생각하고.
그, 그 괜찮다. 자, 이거는 제 지갑이고요.
음.
돈 없어요. 현금 안 들고 다녀요. 오만 원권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 오만 원권 한 화장솜이랑 마스크가 있는데 이건 쌩얼일 때 이제 야작했을 때
마스크 며칠 쓴 거야?
한 번 다이소 출신 파우치인데 머리끈 샌프란시스코 추억 하나 더.
아, 그래?
이건 뭐죠?
뭐 묻혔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물로 지우면 진짜 깨끗, 아 엄청 깨끗하게 지워져요.
근데 이거 한국에도 있어.
이번 파우치긴 한데 손목 보호대 이건 부채인데 멋있죠?
아, 아, 부채.
이건 제가 최근에 읽은 <laughs> 책인데 진짜 읽었어요.
저, 아, 나는 것 같은데.
어디까지 읽었는데?
삼십사 페이지.
삼십사 페이지.
이거는 <laughs> 이상한 거 아니고요.
아, 그러니까 자연 추출물이잖아.
다른 초초말이 아니라 그냥 껌이에요, 껌.
아, 뭐야? 아, 딸기향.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일단은 이거는 제 소울. 근데 약간 가끔 자고 싶다는 생각 안 드세요?
아,
가끔이 아니라 그냥 맨날 들어요.
어, 나 누워있고 싶어, 바닥에.
혹시 이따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어, 일단은
일단은, 아, 노트북.
필수템 아이패드.
음, 아이패드 중요하죠.
예, 어제 먹다가 남은 거.
어제 먹다가 남은.
아이폰 충전기 침낭이랑 같이 쓸 면도기.
<laughs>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거 아니 누가 이렇게
어, 야, 뚜껑 어디 갔어?
뚜껑 어디 갔냐?
<laughs>
아, 찾았다.
아니, 저게 잠을 위해서 칫솔치, 아,
칫솔치약.
보면 만들요?
네. 아, 옷까지 들고 오셔. 아, 잠깐만, 뭐야.
아, 이거 반바지, 반바지예요. 반바지, 반바지.
<laughs> 배고플 때 먹는 거?
필통. 필통, 필통.
어,
야, 나 이게 있을 줄 몰랐는데?
어,
이거 좀 약간 좀.
빨리 꺼내. 왜 왜? 너는 쿠팡 출시 뭐야? 이게 뭐야?
자, 이거 약간 입꼬리 교정.
에이,
아, 그러니까 이제 이 과즙상 되고 싶어가지고.
유튜브.
어, 이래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리고 이거 이건 내가 너무 양심이 없어 보이는데.
아, 예, 초콜릿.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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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잠깐만.
이게 저도 식품 사장님입니다.
어, 잠깐만, 뭐, 뭐, 또 있어. 식당에서 뿌려온 거 아니지?
네, 그 무한리필 식당에서 주인 아주머니께서 안 보시고 있다고 제 친구가 주머니에
이거 진짜요?
이거, 이거 타임, 타임. 이거 안 될 것 같아.
<laughs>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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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안에 까야 돼?
아, 이거 까야 돼, 까야 돼, 까야 돼.
아, 바로 그냥 다? 아니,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제 아이패드입니다.
아, 네, 일단 아이패드.
작업할 때 살라, 아, 쓰려고 샀는데 유튜브 보고 있죠.
아, 아, 유튜브.
그리고 이거는 맥북 충전기.
아, 뭐 한 개씩 보여주시면 돼요. 아, 맥북.
제 스케치북.
이제 스케치북이랑 아이패드랑 같이.
예, 예. 아, 아이패드는 이제 영상용.
아, 유튜브. 아, 맞다, 맞다.
아이패드를 안.
가장 뭐, 맥북.
맥북이에요. 맥북 큰 거예요.
좋습니다.
제 전자담배. 디자인과는 필수예요.
어.
그 다음에 에어팟.
에어팟. 응?
에어팟.
이 새끼 앱등이네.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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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진짜 진짜.
맥북, 아이패드, 아이폰, 에어팟, 애플워치.
에어팟, 애플 워치 몇 개죠?
아, 다섯 개.
다섯 개요? 여섯 개예요 이제.
에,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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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 그 필통.
아, 뭐야, 저게.
필통.
아, 이런 게 있어?
그리고 연필도
와, 찐이다.
어?
오, 애플이 애플이에요, 애플.
뭐야? 어, 줘봐, 줘봐, 줘봐.
애플이에요, 애플.
아니, 한 번도 안 쓴 거 아니야?
아니, 쓰긴 합니다. 제 필통이니까.
와, 이...
제 마우스.
아, 근데, 아, 아, 뭐야, 매직, 그 애플 마우스 안 나오나?
어, 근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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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러니까, 그거 왜 안 쓰세요?
그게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 디자이너 분들이나 디자인과 학생들한테 다 물어보면은 애플 마우스가 좋다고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개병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얼마야, 이게?
어, 다음.
아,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죠.
어, 네가 뭔데?
니가 왜 주고?
어, 이거.
아니, 죽어.
아,
아,
아직 지가 알아서.
아,
아, 네, 네.
어, 아.
아, 진짜 싫었어, 그냥.
어, 그냥 뭐 하나씩 하나씩 해서 까주면 돼.
너무 당연한 보조 배터리, 유에스비, 칫솔 치약.
오, 유에스비. 뭐야, 스케치북 세 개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건 뭐야?
잠깐만.
이 정도면 죽어요.
아니, 하나 아까 먹었고.
한 개 이미 먹었다 했잖아. 어, 근데 그, 먹고서 또 커피 마시는 거야?
그니까 딱 봐도 커 보이는데.
물.
아니, 그러면 지금 하루 동안 커피 얼마나 마시는 거야?
아, 씨발, 나도 먹기 싫어.
네.
<laughs> 아니, 씨. 아, 안 먹게 해주던가.
어, 안 맞게 해주든가.
안 먹게 해주던가. 글로 하다 훔친 볼펜.
훔치셨다고요? 그러다 그 선생님들이 보면은 다 사과하세요.
조조.
네, 우선 제 가방이고요.
뭐야 이게?
이 키링이 이제 귀멸의 칼날이라는 애니의 귀살대원들이 일륜도를 쓰는데 그 일륜도에
아, 진짜 개싫다. 어?
일 년도가 뭐예요?
장착된
넘어가죠.
<laughs> 예.
너, 너 그냥 처음부터 개 패고 싶었어 진짜로.
자, 아,
자.
네, 뭐 노트북이고요.
뭐야?
이거 그램이고요.
무슨 지지직인가요?
아, 저 이게? 어, 지지직, 어? 이 뭐예요?
지지직인가요? 아, 혹시 엘지가 싫어서 이렇게 가리신?
스티커입니다.
아!
아, 싫은 건 아닌데, 아, 근데 로고가 좀 짜쳐가지고.
아,
아, 아, 아, 아.
어? 아, 엘지.
네, 그 다음에 마우스. 네. 그리고 이제 핸드크림.
아.
네.
어, 음료를 못 만드니
아, 그래서 챙겨서 다니고. 그리고 이제 제 지갑.
아, 잠깐만, 나 카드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네.
초딩이야?
이게 뭐야?
아.
아니,
그건 만든 거 아니야?
또 있다고?
이게 누군데?
제가 렌고쿠 쿄주로라는 캐릭터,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아, 아,
아, 진짜 개싫다.
그 레고야, 이거?
네, 제가 또 레고 좋아하거든요.
미치겠다.
이거 칼까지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아니, 칼이
아, 뭐야, 저게?
칼, 이거, 이거 빠져요.
있다고?
이거 빠져요.
뭐야, 저거.
이제 제 필통.
아, 필통. 아,
네,
아,
무난하게 필통.
필수템이죠. 저희가 또 이제
아,
아,
디자인과지 않습니까?
씨발, 저게 뭐야?
씨발.
연필! 그리고 연필 케이스, 뚜껑.
와.
그리고 이제 붓!
이제야 약간 좀 미술 같은.
이제야 진짜 다, 음.
제가 집에 이런 게 좀 몇 개 있어요. 이런 게 먼지가 쌓이거든요.
그지?
샤워 시켜줘야겠다 싶으면
샤워?
아, 씨발, 멋있다.
아니요, 아니, 아니야.
이럴 쉬고 싶다 하면은 보는 만화책.
이게 뭐죠?
아, 이게 진짜 띵작이에요. 이 책은 미야모토 무사시라는.
오케이. 좋아 보여.
뭐 하고 있는?